맞아, 근데 맵은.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닥터클램입니다.
들어와봐. 무슨 회색깔 안 떠?
어, 그 라자로 프로젝트 모시기 뜨고 플레이밖에 안 떠.
그러니까 그거 플레이 누르면 되는데.
버그 픽셀이 좀비래. 어, 니네 없어. 그거 어쩔 수 없어.
야,
예준아, 강퇴 안 돼?
어?
얘네 강퇴 안 돼?
얘가? 신, 신, 신고는 되는데.
나 방금, 나 그냥 배갈게.
아이,
와,
개빡치네.
너네 다 들어왔냐?
아!
아, 나 왜 엉덩이 들고 있냐?
그럼 다시 나갔다 들어올래?
<laughs> 나도. 개 귀엽다.
뭐, 어떻게, 나 이해가 안 가.
아니, 야, 나, 내가 보낸 사진 봐봐.
나 이거 조인, 조인 게임이 안 떠. 나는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떠.
내가 보낸 사진 봐봐.
아니, 조인 게임이 아니라 참가라 뜨는 거 아니야?
어.
아무것도 안 떠.
게임 참가.
기다려봐. 나 나간다, 일단.
초록색 동그라미.
나간다고?
기다려봐.
나가?
기다려봐. 나야. 아, 나연이래. 다영아. 이렇게 안 떠?
이다.
사랑이.
오른쪽 밑에 보면은 저거 가입?
가입 떠.
사랑이란
근데 가입, 가입이
가입 누르면 돼.
매너는
아니라
응.
없어.
플레이가 떠.
아니면 아예 친구창 들어가서 게임 참가 눌러.
친구창은 어떻게 들어가? 아니, 이거, 이거 로비가 너무 멍청이 같아.
친구로 들어가라니.
예준아, 너 게임 나왔냐?
친구로 들어가.
어.
아, 어쩐지 가입이 안 되더라.
웹사이트.
야, 총 함부로 쓰면
아, 나도 홈런볼 먹어야겠다.
다시 들어가자, 얘들아.
와, 오바다. 홈런볼 여섯 개, 세 개씩 한 묶음이야. 너무 행복한걸?
야, 나, 나 따라와봐.
예준아, 네가 친추 보내, 현우한테.
현우, 이름이 뭐야?
닌 뭔데? 내가 보낼게, 그러면.
누들카우 밑에 짝대기 공육공사.
공육공사, 오케이.
어떻게 들었어?
아, 뭔 다 페어냐? 아, 에반데? 뭔 다 페어야.
저 개 많다.
친추했어. 받아.
페어.
안 오는데?
받아.
요청 일. 안 떠, 근데. 아니, 이거 서버, 서버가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음, 다섯 번째. 어, 이런 배그할 수밖에 없어.
왼쪽 옆에 있는 그 친구 들어갔어?
응.
조예준이 안 뜬다고?
받았어, 받았어.
아.
받았어. 아니, 그냥 껐다 켰어.
이긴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연습을 별로 이제
다들 나왔죠?
응.
아, 김나연 나와.
방송이 누구야?
어?
방송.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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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서 뜬, 뜨는 거 들어와.
떴는데? 아, 김나연 나오라고 주먹 갖다 쳐버리기 전에.
어?
나오라고?
아니, 나 자꾸 좀비가 버그 픽셀이라 떠. 이거 누구야, 이게?
나와, 김나연.
나왔어.
예수야, 너 왜 저기 들어가? 아니, 저 누구 들어간 거야, 저기?
저기 다.
현우야, 왜 들어가, 거기?
아니, 뭐야. 뭐, 어떡하라는 거야?
어떡해.
여기
아, 일단, 나와, 둘 다!
나 나왔어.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지금? 로비야?
김나연은?
둘 다 나갔어.
나 나왔어.
됐어? 자, 플레이. 하나, 둘, 셋.
자, 자, 아이. 네, 뭐지?
김감면 따라줘.
한, 한 명 들어가 있는 애 찾을게. 어때?
확인.
아, 빡치네. 자꾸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
여기도 플레이 누르면 따라 들어가지는 거지, 그냥 너.
어? 아, 아무것도 없는 데 있다.
어, 들어가자.
아, 서버가 약간 개 병신이거든요? 어, 가입 떴다.
눌러.
잠깐만, 잠깐만. 가, 가입하지 마, 가입하지 마, 가입하지 마.
야, 이 개삭.
가입하지 마, 가입하지 마.
야!
정조준 Q, 우클릭. 아이,
왜 안 떠?
그냥, 여, 여거, 여거 말고.
아, 씨발.
이스라엘 쪽 개성의
아, 지금 방송 중이야, 방송 중에 욕하지 마.
어, 미안.
지금, 이거 말고, 좀 대규모 멀티플레이 그거 할래?
뭐 하는 건데?
뭔데?
제일브레이크 같은 거?
다시 말해봐.
숨바꼭질.
아유, 아니, 매, 매, 매드시티?
제일브레이크는 좀 뭐야?
저게 뭐야?
그만.
총 쏘는 거야?
자, 됐어! 들어와!
뭐, 어떡해.
빠르게.
방송 안 떠.
그냥 닥터클램 제 아예 친구창으로 들어가서 들어가면 안 돼?
들어와!
됐다.
아, 자꾸 이렇게 되면 나 끌 수밖에 없어.
방송 들어왔어, 방송. 방송에 가입.
아, 누구야? 아니, 자꾸 이딴 방에 들어와.
응?
가입. 뭐야, 된 거야? 아, 나, 저혈압
뭐야, 사용자가 게임을 나갔대.
아,
고쳐질라 그래, 지금.
조.
아, 씨, 아, 나 안 해. 어, 뭐야, 감륜이 있어.
나랑 현우밖에 없어.
그럼 쟤네 따라서 들어간다 그냥.
동생까지 마치는
그래.
사람 다 있어, 미안한데, 그리고.
아이씨.
Get out이라 그래, get out. Get out!
종로에 그냥 나가?
딴 게임 하자.
그래, 다른 게임 하자.
뭐.
홍변.
숨바꼭질 할래?
배가러 갈게요.
아, 그거 하자.
그 게임이, 게임이 약간 바보야.
그게 뭔데?
무료잖아, 그래도.
무료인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서버가 약간.
현우야, 총 쏘는 거 원한다고?
이스케이프 할래?
아, 그냥 로블록스가 하기 싫긴 한데.
그러면 바로 이거지.
뭐야? 네가 보낸 거?
플레이해?
그거?
어?
저거?
아니, 아니. 위에 가입도 해야지 들어가면 돼.
플레이가 써있는데?
어, 어. 어.
그럼 현우가 들어가면 현우 따라 들어갈래?
그래?
응.
아, 들어간다 그럼.
너
너 들어가.
어.
엄마랑 친구 돼.
난 안 돼 있어.
알아서 들어가시고.
현, 현 들어가 봐.
방송에 뜨잖아.
아,
바보들아.
들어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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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팬텀 포스라는데?
내가 가는 중.
그러니까 어, 들어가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조작감이 조작감이 약간.
카스 따라간 거야.
뭐야, 나 별밖에 안 보여.
아, 뭐야 이거?
나 별밖에 안 보이는데, 해주나?
나 배틀그라운드 각이야.
나 컴퓨터 멈췄는데, 씨발? 조해준 미친 새끼야, 나 컴퓨터 멈췄잖아.
진짜?
난 안 멈췄어. 나, 나
나 별밖에 안 보여. 어, 됐다. 뭐야. 떴어.
응, 뭐야?
누가 채팅창에 키키키키 쳐, 뭐야?
Continue. 뭐야?
멈췄냐?
야야야야.
웨폰.
어?
어, 현우 있는 대로 들어와.
그래, 방송에서 눌렀는데 이렇게 됐다니까?
현우는 다른 서버 있어.
에?
뭐야? 아.
내, 나 엄, 엄현이 쪽으로 갈게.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병과도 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거야. 그, 여기 이 게임 있잖아. 이 게임의 소개 상점 서버 있잖아.
응. 어.
근데 서버로 들어가면 내 친구가 있는 서버가 떠.
여기 한다영 있고,
그렇지.
뭐라 뭐라는 거지?
나 있고, 끝.
어. 그러니까.
야, deploy 누르면 spawn on random
아니, 아니.
삼 개월,
location이라.
아니, 나가서, 나가서. 그 홈페이지에서.
뭔 홈페이지?
나가라고?
아니, 아니, 어머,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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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가만히 있고.
어디 홈페이지?
거기, 팬텀포스 게임 홈페이지 있잖아.
야, 내가 초대를 보내면 안 돼, 감윤이한테?
초대를 못 보내.
보내는데?
어? 어떻게?
아니, 뭐라고 조해준 빨리 설명해봐.
아니, 이걸 화면 공유를 할 수도 없고.
별이다.
아니, 그니까, 로블록스 거기 들어갔어? 그 홈페이지?
이걸 어떻게 해.
로블록스 홈페이지 그 게임 시작하기 전?
어, 그 팬텀포스 홈페이지.
어.
아니?
뭐야?
팬텀포스 홈페이지 들어가 봐.
들어왔어.
자, 그러면 소개 상점 서버라고 돼 있지.
으흠.
서버 들어가 봐.
서버.
응. 하면 내 친구가 있는 서버 뜨지.
응.
거기서 누들카우 쪽에 참가하면 돼.
참가.
어.
야, 이거 스쿼드가 된대.
한다영 니도 따라 들어와, 나.
어.
다 같은 팀이 아니잖아, 근데 이거 뭐.
어.
스쿼드가 있어.
다 다른 팀일 수도 있어. 아, 다 다른 팀일 수 없지.
나 무슨 H 떴는데 뭐?
얘 카스 따라한 거야, 이거.
나도 H.
카스를 따라했다고?
어.
아, 개이득이네. 나 방금까지 카스 하다 왔거든.
카스 성애자 새끼.
카스 개꿀잼인데 니가 싫어하는 거야.
카색.
카스는 어, 뭐야!
진짜 몸,
그, 그런 말 하면 안 돼.
왜?
두, 현재 두 명 시청 중.
두 명이나 했어?
어, 두 명이나 있어.
Two people.
다행이다, 두 명이나 했어. 이거 어떻게 해? 아, 영어, 영어야, 이거 하나씩 다 읽어야 되잖아.
팬텀 폴.
여기 위에 맨, 맨 위에 거 누르면 돼.
나 들어왔어, 됐어.
맨 위에 거. Deploy.
누른다, 그냥 나?
어, deploy 눌러.
나 눌렀어. 뭐야?
어.
아, 야, 감독 개빨라, 오바야. 줌 있네?
와, 내 팀에 너네 한 명도 없어. 다 다른 팀이야.
야,
사람 없으니 힘드시죠? 제가 기다렸는데 못 봤네요. 아, 안녕하세요.
조혜준이랑 너랑 한다영이랑 팀인데?
나?
야, 나 빼고 다 저기야.
아, 아.
나는?
너, 니, 얘네랑 같은 팀. 나 빼고 나머지 애들이랑.
아, 진짜.
나 혼자 팀이야. 시발?
야,
이-
응, 친구랑 일치래.
반동 왜 이래?
자, 여러, 여러분, 욕하지 마.
야, 이거 어떻게 시작해, 조혜준?
아, 맨 위에 있는 버튼 누르시면 돼요.
오, 야, 이거, 야, 이거 잘 만들었다.
Deploy?
야, 이거 잘 만들었다.
아, 야, 이런 게임이 실제로 존재해?
카스.
어, 로블록스에 존재하지.
야, 우리 팀 이거 어떻게 구별해?
위에 안 떠 있는 게 우리 팀 아닌 거 아니야?
어, 위, 위에 안 떠 있는 게 상대편이야.
아, 이거 닉네임 파란 색깔 안 뜨면 적이네.
어, 그리고,
아, 이거 반동지가 못해, 이거.
아,
그리고, 우, 우리 팀 누가 우리 팀? 우리 팀.
뭐, 니네 팀이 누군데?
그니까, 나랑 같은 팀인 애들은 주황팀이야, 주황팀.
주황팀?
주황팀이라서,
뭐야, 나, 나 꺼졌어.
에?
나 누구 죽였어.
나 죽여, 나 죽었는데 꺼졌어. 나 삼 킬하고 꺼, 꺼졌어.
뭐가, 뭐가 꺼졌어?
킴 교정기 있어, 여기.
아, 야,
나?
아, 이거 반동이 너무 그거 하다. 이거 하면 배그 못 하겠는데?
야, 이렇게 잘하는 애들이 많아?
이거 고인물 게임이야, 살짝.
왜 계속 살아나야 돼? 왜 이렇게 귀찮게?
야, 이거 반동질 할 필요가 없어. 반동이 없거든.
어. 나 내렸다가 땅바닥에 계속 꽂히더라고?
그니까. 아니, 이거 <laughs> 습관, 습관이 무섭네.
그러니까 나도 계속 내리는데.
그 와중에 파쿠르 있어.
와, 수류탄도 있어?
아, 깜짝아.
야, 이거 잘 만들었다. 반동 없는 거 빼고. 아니, 습관적으로 자꾸 내려, 이거.
그러니까.
저, 저 가운데 있는 거점 먹어야 돼, 우리.
야, 어떤 새끼 엎드려 있는 거 봐, 이거, 씨.
아, 이거 죽으면, 죽으면 그거야? 죽으면,
뭐?
죽으면 메뉴로 나가죠? 그리고 다시 시작하면 돼?
어.
어, 어, 다, 계속하면 돼, 그냥.
어.
음. 저격총 드니까 속도가 느려지네.
무거워서 그래. 현실 반영 줬대.
찾았다. 아씨, 아, 누구야, 저거. 오태훈! 나와! 아, 이거 어떻게 뛰어?
쉬프트.
저 있다! 오케이. 또 있다!
야, 파쿠르.
오! 오케이.
오야!
어, 어, 엄연우가 나 죽였어.
저격총 개쎄!
뭐야?
어! <laughs> 저격총 개쎄.
얘 총 어떻게 바꿔? 로비에서 바꿀 수 있는 거야?
그, 메, 메뉴 화면에서, 메뉴 화면에서
어?
아, 죽었을 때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바꿀 수 있어.
어.
어, 죽어, 죽었을 때 바꿀 수 있어. 메뉴 화면에서 바꿀 수 있어.
어, 그래?
아, 아무거나 눌러봐, 그냥.
바꿔야겠다.
스나이퍼로도 할 수 있어.
아, 아, 미스났다! 뭐야?
어디서 바꿔?
어?
웨폰, 이건가?
어, 웨폰, 웨폰.
야, 이거 벽 관통 있어.
어허.
좋아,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야, 피 채우는 건 없냐?
자, G키가 수류탄이야.
아, 근데 이거 프레임 드랍이 심한데? 갑자기 프레임이 막 떨어져.
이거 어떻게 장, 장착, 그, 뭐 해?
아, 총 계약해.
좋아.
하나 잡았다. 아, 아씨.
그냥 그거, 그, 그 뭐지? 그냥 그거 선택하고 나가면 돼. 무기 선택하고, 웨폰 거기서.
야, 이거 힐 못해, 힐?
아! 힐? 힐은 안 될걸?
어, 힐.
힐은 가만히 있으면 자힐돼, 그냥.
어떻게 나가?
그래?
어.
게임이 있다고야?
나 안 바뀜? 나 엠십육이야, 그대로.
아이, 눌러야지, 총을.
뭐야.
눌렀어.
할만하네.
뭔가 뚝뚝 끊기는 느낌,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 않아.
오, 깜짝이야. 잡았다. 야, 이거 노줌샷도 은근 많네.
와, 씨발, 야, 엎드려 쏘는 애들 누구야?
아, 야, 이거 근데 힘들다.
나.
아니야, 너 아니야. 무슨 비제이 뭐, 캐, 캉이었나?
비제이도 있어.
엎드려져 있다.
어, 제, 제희킴님 안녕하세요. 아, 진희킴님 안녕하세요.
치.
여, 영어 알아요? 예? 아, I know I know English.
네, 저 영어 잘해요.
Oh my God! Oh Jesus Christ! Oh my God! Oh!
와, 넘사다.
너무 빠르다.
Wow, this is crazy.
야, 수류탄은 뭐야?
Oh,
G.
G. Press G.
야, 이거 광클 있어.
아, 씨발, 나 내 쪽에다 깔았어.
아우, 아, 친구들한테 알려주세요. 무빙하라고. 그리고 C키가 앉기, V키가 단발 연사 점사 설정, G키가 수류탄, 수류탄, 그리고, 그리고 보조무기가 F래.
와, 야, 야, 개무섭냐, 이거. 오!
그리고 X키가 슈퍼점프래는데?
오, 씨. 야, 야, 에이치케이 사일육 개센데?
I'm you, can you call me Danny? I'm just,
아.
I'm just using my mom's account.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니 욕한 건데 뭐가 오케이야?
아, 뭐 개소리야. 그,
뭐야, 이거 어떻게 일어나냐?
데, 데니라고 불러도 된대. Hi, Danny. 역시 난 유학 가야 되나봐.
<clears throat>
웃어?
음.
웃어? 김우성? 어?
응?
오, 씨. 아, 뭐야?
아야.
정우성.
야, 비에프지 오십 왜 이렇게 세?
그 장착해. 장착할 수 있어.
나 못 써.
아, 뭐야, 이거 어디야?
어, 이거 재밌다.
I saw and notified and like the breed. Oh, thank you.
어, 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 달려가면서 X키 해보시고 이 번이 보조 무기고 F키가 근접 무기입니다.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와, 고생이 많다.
자, 이 번이 보조 무기, 그리고 F가 근접 무기, X
군.
군전무기, 군전무기.
근접! 달려가면서 X.
야, 이거 어떻게 일어나?
어?
앉으면 못 일어나, 이거.
어!
어, 이 새끼 뭐야? 근접무기 들고 달려온 새끼 누구야?
근접무기 들면 개빨라.
아니, 걔 무서워, 그것보다.
나,
아, 이거 에임이 약간.
나는 있어요.
누가요?
오야!
아.
점령됐잖아. 누구야? 아, 좋아.
아, 이거 개약해.
뭐야, 뭐야.
아니.
누구세요?
야, 부스스 왜 이렇게 세?
김나연 또 숨어 다니냐?
오, 뒤에, 뒤에 뭐야?
어.
아,
그래서 샷건 들어야겠다. 케이에스지 십이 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김감윤만 죽여야겠다, 진짜. 아, 김친구.
누군지 알고 죽이게?
나 막상 죽이고 보니까 김감류인 적이 있었어.
어, 개새.
달려가면서 X.
아, 내 옆에 어떤 애 존나 귀여워. 근접무게 들고 쫄래쫄래 가고 있어.
뭐, 어떻게 나가?
오, 깜짝아!
어, 쉣. 어, 제발.
Oh my god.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총이 있다고요. <laughs> 적응이 안 돼.
무섭다.
아,
아니, 심지어 감도가 너무 빨라.
디엠알은 못 써나?
감도는 설정할 수 있어.
아, 무서워.
설정에서. 김친구. 언제 stream해요? After this, like tomorrow? 아, I stream every weekend. Okay, yes.
아니, 이거 반동이 이상하다고. <laughs> 아니, 지가 알아서 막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
Uh, when uh,
그래.
아, 개. 단, 단발로 써야겠다.
데미지 개세네, 진짜로. 아.
야, 단발이 낫겠다, 차라리.
every Sunday, Sunday, Sunday. Yeah.
갑자기? 쟤 누구랑 대화해?
아, 시청자.
아.
야, 단발이 훨씬 낫다, 검이마.
외국인이야?
아!
그래?
F 꾹 누르면 근접무기 들면서 할 수 있고 총 바꾸실 거면 다시 일 번, 이 번 누르시면 돼요.
뭐야, 이 새끼!
깜짝아.
친구들한테도 제가 말한 거 공유 좀요. 도움이 될 거예요.
야, 어떤 새끼 나 때리고 다녀. 어, 개무서워. 어, 뒤치기 당했네.
자, 얘들아 다 들었지?
들었어, 들었어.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나 이거 안 할래.
미안.
안 할래.
어, 여기 엠포도 있어.
나 계속 엠포 쓰고 있었는데.
허. 말도 안 해주고, 진짜 너무하다.
다 있어, 총 미안한데.
너무해. 너무해.
아, 진짜 엿 같아.
뭐라고? 어!
좀 에바였어, 예준아.
아, 깜짝아. 이
어, 하나 잡았다. 어, 재키춘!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피 삼십이야, 삼십.
뭐야, 우리가 지고 있었어?
아, 이거 힐 안 돼, 뭐야?
내가 한 명 죽였다잉. 응?
오케이! 김친구 죽였다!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아, 조용히 안 할래?
김친구 죽였다.
그렇게 따라.
어, 나 죽였냐?
아, 그만 불러주라.
What, what time? 아,
답이 돼.
아, 아, I, I sometimes uh, very busy, uh, busy.
리콘. 아.
So
<laughs> 나는, 나는 언제,
레, 랜덤! 랜덤 타임.
아, 뭐야. Victory.
오, 이겼어.
King of the Hill.
아, 나 짐.
와,
좋았다.
아, 개재미없다, 진짜.
나가자.
그래.
아, 할만하다, 근데.
나갈 거야? 그럼 나 제목 바꿔야 되는데.
아, 야, 레 카스그룹 따라했네.
나갈, 나갈 거야?
나갈래, 난.
오케이. 나감.
그러지.
딴 거 뭐 하게?
숨바꼭질 할까?
아니?
난 꺼야겠어.
알았어.
숨바꼭질이 뭐였더라?
공포의, 공포의 숨바꼭질.
Hide and catch. 공포?
피파 해야겠다.
나랑 피파 할래?
그럴까?
본.
니 팀같이 몇이냐?
나? 나 이억.
아, 덤벼.
야, 내 발로 해줄게.
아, 덤벼. 덤벼. 야, 야, 나, 나 혓바닥으로 해줄게.
어, 어, five o'clock 에이엠 stream 하면 안 돼요?
아,
아, I, I can't, I can't.
뭐야? 아이 can't는 뭐야? 캔트 아니냐?
그러니까, I can't.
게임 스타트?
아니, 뭐 할 거냐고.
나 로블록스 안 할래. 너무 재미없어.
나 숨바꼭질 해야지.
어, 나 워터파크 가야겠다.
아, 그냥 나는 배그나 할게, 얘들아.
아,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다 딴 거 한대, 씨발.
나가야 돼요. 아, bye. 여러분, 안녕. 티, 트위치에서 라이브 할 거니까 좀 봐주세요. 안녕.
아우, 역겨워.
역겹다, 진짜.
어, 어, 에, 에.